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님들, 부자아빠 김부장입니다. 자, 제 영상은 다른 한화오션과 관련된 영상과는 조금 다를 겁니다. 저는 작년부터 한화오션이 육십만 원 이상을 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고 지금 시작하는 영상 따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작년부터 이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캔들조차 약간 망설이고 있는 그런 캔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당당하게 작년에 말씀드렸어요. 육십만 원 우리 기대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 조회수가 사백이었는데 무려 구독자분이 사십 분 이상이나 구독을 해주셨어요. 영상을 보신 대부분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화오션 뭡니까? 여기 위에서 놀던 이런 종목이 갑자기 이렇게 계속 꼬라박은 다음에 기간 조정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받고 거의 구 년입니다. 구 년에서 십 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의문까지 뚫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 한화오션, 여러분들 육십만 원 간다라고 말하는 거 저 욕심인가요? 아니죠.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육십만 원은 결국에는 어, 뭡니까? 신고가입니다. 전 신고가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요즘 한화오션 흐름 보면서 새로운 수주 소식 보면서 그냥 마냥 기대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과 관련해서 이미 주주님들이라면 오랫동안 지금 계속 매집하고 끌고 가시고 물을 타던 아니면 더 위에 가격에서 지금 물려 계신 주주님들이든 전 지금 이 영상 너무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 영상을 보면 여러분들 인내를 가지시게 될 거예요. 인내. 인내를 가지셔야 결국엔 제가 이 목표가, 말씀드린 이 목표가 심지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어느 정도 자신감 있게 높은 확률로 도달할 가능성이 보여서, 기술적으로 보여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냥 아무런, 아무 곳이나 제가 선 긋고 찍찍 긋고 그냥 주주분들한테 그냥 기대를 심으려고 그냥 아무 숫자나 지금 내뱉는 게 아닙니다. 제 기준에서 명확한 기준이 나왔고 그게 육십만 원이에요. 육십오만 원입니다. 정확하게는. 자, 그래서 이 가격까지 최소한은 여러분들 갈 가능성을 보고 있으니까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높게 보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그래도 인내를 가지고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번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한화오션 지금 이미 주주님들이라면 이거 내용 당연히 알고 계실 거예요. 어떤 회사인지 당연히 아실 거고 지금 앞으로 어떤 걸 지금 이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는지도 이미 알고 계실 거고 또 우리가 추가로 어떤 걸 기대할 수 있는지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이거 제가 왜 정리했냐면요. 지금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 앞으로 동료들을 늘려야죠. 계속 한화오션 주주님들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서 새로 한화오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처음 보셨을 때 한화오션이 근데 어떤 종목이야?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매번 모든 영상에 제가 한화오션을 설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새로운 신규 주주님들이 이거 보고 한 방에 이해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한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정말 멀리 멀리 끌고 갈 종목이고 새로운 주주님들을 계속 끌고 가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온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멀리 멀리 저를, 저와 함께 보시기 위해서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저 이거 정말 한두 달, 꼴랑 한두 달 보려고 이런 건 네 컷만 원 준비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멀리 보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저 이 가격까지 최소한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높은 확-, 확률로요. 자, 그래서 구독 부탁드리고, 결국에는 이 가격 갈 거다, 아니 이거 너무 낮아, 그 이상 신고가 뚫고 계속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그냥 오를 거라는 말 하면 이전 영상이랑 똑같죠. 자, 그래서 한화오션이 어떤 회사인지 당연히 새로운 재료와 함께 제가 말씀드려야죠. 왜냐? 새로운 재료는 한화오션을 더 상승할 만한 확률을 높이는 그런 재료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본론에서는 오늘 이 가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오늘 장에 대한 가장 최근 재료와 함께 제가 오늘 장에 대해서 한번 풀이해 드릴 거고, 기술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여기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기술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고 계시더라도 복귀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신규 주주님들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아, 여기까지 간다라는 말이 그냥 마냥 허황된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길이 혹시나 조정이 나오든 세력이 흔들건 어떻게 되든 간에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인내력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인내는 곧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 재료 뭡니까? 오늘자 가장 따끈따끈한 기사, 또 한화오션이 수주를 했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의 지금 구조는요, 지금 수주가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계속 매출에 대한 기대가 찍힐 수밖에 없는 구조에 지금 돌입을 했습니다. 펀더멘털이 계속 지금 튼튼하게 쌓여 있어요. 수주만 계속 된다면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가는 구조에 있는 한화오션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있죠. 이조 규모의 신한우이 해상풍력 도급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에너지플랜트 사업부의 신설 등 해상풍력 사업 본격화. 자, 그래서 이에 대해서 한화오션 에너지플랜트 사업부장 사장은 이번 계약이 한화오션이 조선, 해양을 넘어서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주요 전환점이라고 말했다. 설계부터 시공, 설치, 운영까지 아우르는 역량을 바탕으로 국내 해상풍력 산업 생태계 활성화와 탄소 중립 실현에 실질적으로 기여해 나가겠다라고 전했다라는, 앞으로 우리가 계속 한화오션을 장기적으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의 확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복귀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번 재료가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자, 한화오션 어떤 회사입니까? 큰 배를 만드는 회사, 정말 단순하게 말하면 큰 배를 만드는 회사지 않습니까? 큰 배. 자, 근데 그냥 배가 아니라 LNG, 천연가스를 실어 나르는 배. 자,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군함. 군함과 관련해서 최근에 트럼프가 언급을 했죠. 한화오션 is good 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방금 보신 기사에 맞는 바다 위의 풍력 발전 설비, 풍력 발전. 자, 쉽게 말하자면 이거는 나라 단위의, 세계 단위의 프로젝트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정말 덩치가 큰 회사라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하면 돈 많고 기술력 있는 나라랑만 거래하는 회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랑 관계가 계속 지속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앞으로 조선과 해양산업이 전망이 어떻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전 세계 상황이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전쟁, 전쟁에 대한 위협은 계속 지속되고 있죠. 확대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에너지 위기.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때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가스 파이프가 아니라 대신 LNG 배, 배로 가스를 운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환경 규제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래된 배는 친환경으로 된 새로운 배로 교체가 필수가 됐어요. 오래된 거 새로운 배, 게다가 친환경 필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미국, 유럽, 자, 아시아, 자, 전부 지금 해군 전력을 강화하고 있죠. 이게 어떤 흐름으로 가냐? 배를 안 만들 수 없다. 배를 안 만들 수 없다. 만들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됐다. 지금 이미 한화오션은 시대의 흐름을 탈 수밖에 없는, 순항을 할 수밖에 없는 흐름을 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말 많은 조선사가 있죠. 자, 그 중에서 한화오션은 어떤 위치입니까? 한화오션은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자, 이 세 곳만 초대형 고부가 가치 선박이 가능하죠. 자, 그런데 특히 한화오션 뭡니까? 가장 최근에 핵 잠수함 관련해서도 재료가 떴었죠. 자, 잠수함 기술이 한화오션이 세계 최상입니다. 이거 이미 아셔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엘엔지선은 이미 검증이 완료됐죠. 자, 그런 와중에 앞으로 그럼 뭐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자, 엘엔지선 관련해서 지금 수주 관련해서 기사가 계속 뜨고 있죠. 계속 뜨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사 나온다고 끝이 아니죠. 왜냐? 자, 주문하고 인도하는 데까지 이 년, 삼 년 걸려요. 이 년에서 삼 년 걸립니다. 우리가 눈에 매출로 직접 찍히는 데까지 아직 멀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미리 답안지를 준 겁니다. 수주 뉴스가 계속 나올 때마다요, 여러분 혹시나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걱정할 게 없다는 겁니다. 왜? 그거에 대한 기대, 본격적으로 가시성 있게 나오는 거는 몇 년 뒤거든요. 자, 게다가 두 번째, 방산은 한 번 뚫으면 오래 갑니다. 보안의 문제가 있어서 한 번 뚫으면 오래 가요. 업체를 함부로 바꾸지 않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군함, 한화오션이 군함과 관련해서 그리고 잠수함과 관련해서 압도적이라 했죠. 자, 십 년 단위 이상의 계약을 합니다. 십 년. 게다가 유지보수까지 따라오죠. 유지보수. 자, 그래서 한화오션 어떤 구조입니까? 한번 고객 만들면 계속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구조적으로 지금 시대의 흐름을 계속 타고 있고 앞으로 수주가 계속 플러스 되면서 이, 삼 년 뒤에, 몇 년 뒤에, 그리고 플러스 십 년 이상을 볼 수 있는 구조가 계속 만들어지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해상풍력 있었죠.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해상풍력. 이거 이조 육천억 규모였습니다. 이조 육천억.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미래 에너지 인프라 회사로 변신하는 중이다. 자, 그런데 아직 저평가됐다는 거예요. 아직 저평가예요. 왜? 아직 시장에서는 한화오션이 과거에 적자를 봤던 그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황입니다. 아직은 시장에서 찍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를 들고 가야 됩니까? 관점 이렇게 가져가셔야 합니다. 관점. 시장은 아직 수주는 봤어요. 수준을 확인했어요. 하지만 마진 개선, 그리고 방산 비중이 확대되는 것, 그리고 실적, 이게 시-, 실적에 숫자로 찍히게 되는 순간 제대로 날아가게 될 겁니다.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언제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직 찍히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직 안 찍혔습니다. 그래서 언제 갑자기 쏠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이 친구 육십오만 원 얘기했으니까 그냥 지금 자리 그냥 든든하게 계속 들고 가면 되겠네. 아닙니다. 자, 일단 긍정적인 월봉상에 이백일 이평선 위에는 지금 캔들이 있습니다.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 월가에서도 가장 크게 대표적으로 참고하는 이백일선 위에 있다는 거는 구조적으로 모멘텀, 이 자산 자체가 앞으로 계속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다라는 그의 기준입니다. 그 기준 위에 있어요. 자, 그런데 아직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는 아직 반영 안 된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라도 만약에 삐끗하잖아요. 그러면 또 언제 다시 내리꽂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가는 이 경로가 어떻게 크게 흔들리고 갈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들 지금 마냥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건 아니다. 목표가가 있음에도 여기까지 인내를 가져야 되지만 한편으로 물량 정리해야 될 타이밍에는, 대응해야 될 때에는, 그럴 때에는 꼭 하셔야 됩니다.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리면 내릴수록 오히려 여러분들은 매수 타점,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다 라고 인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점에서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월봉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매매하는 타점에서 월봉 기준으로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자, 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봤을 때 보시면 이럴 때 매수 타점이 제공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으로도 매수 타점은 일봉상 이상의 프레임에서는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자, 하지만 여러분들 어느 때보다도 장중에서 유리한 시점에서 들어가셔야죠. 보시면 어? 매수 타점 나오고 떨어졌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럴 때 한참 오를 때 매수 타점 뜨는 거 이걸 경계하셔야 돼요. 왜냐? 이런 타점이 바로 개인들이 관심이 없는 세력만 조용히 매집하는 그럴 때 나오는 시그널이기 때문이다. 이것 세력 매수 시그널이에요. 세력 시그널이에요. 자, 그래서 뉴스가 한참 호재만 나오고 이럴 때 저는 오히려 경계를 합니다. 왜냐? 그럴 때는 또 개인이 열심히 사서 가격을 올려줬을 때 그때 개인이 아니라 기관과 외인은 팔거든요. 그럴 때 윗골이 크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물려 계시고 오랫동안 마음고생하는 게 저도 너무 마음 아프다라는 거예요. 저도 많이 당했었기 때문에 옛날에. 자, 그래서 이런 타점에 이럴 때 함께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이렇게 계속 올리는 겁니다. 자, 네 시간 봉으로도 볼게요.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더 낮은 프레임으로도 볼게요. 자, 이럴 때 세력들이 매수하는 타점에 제가 매수 사인 시그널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보내드립니다. 보시면 오히려 이렇게 쏘고 있을 때 추격 매수 안 뜨죠. 오히려 조정 나올 때, 하락이 나올 때, 조금 더 쌀 때, 이럴 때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관점, 매수 시그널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한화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인식할 수 있으니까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이런 시그널이 나올 때 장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리한 자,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이전 영상을 보셨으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때부터 영상을 본격적으로 올렸거든요. 목표가도 잡고요. 그때 문자 주신 분들 이럴 때 매수 타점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당장에 이때부터 지금 상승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단기간에 지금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계신 거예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그리고 언제 파는지도 매우 중요하죠. 언제 파는지 잘 생각해야죠. 자, 그런 거는 기관의 수급을 모니터링 하면서 장중에 이런 시그널과 함께 제가 장중에 어느 때보다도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도록 제가 매도 타점 대응해 드릴 테니까 저를 구독하시면서 앞으로 제가 정말 말씀드린 육십오만 원 끌고 갈 수 있는지 지켜봐 주시고 그 과정에서 항상 플러스가 찍히실 수 있도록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